자, 여러분들, 이 사람이 북미 랭킹 십이 위거든요. 근데 현재 챌린저 구간에서 녹턴 하나만으로 승률 구십삼 퍼센트를 달성했습니다. 그것도 미드를 가지고. 그래서 빌드를 어떻게 가는지 봤는데 선 히드라 올리고 나머지는 bruiser템들이 가는 걸 가서 딜탱으로 쓰고 있거든요. 난 저 히드라가 나올 때부터 녹턴의 약점을 다 보완시켜주는 템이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이번 시즌에 진짜 좋다고 생각하긴 했거든요. 근데 이분이 증명을 해줬네. 제가 이거 한번 플레이 해보면서 왜 날먹 빌드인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녹턴 같은 경우에는 처음 시작템을 롱 소드와 충전형 물약으로 시작을 해주시고 씨에스를 잘 챙기면서 첫 번째 코어템으로 히드라를 뽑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코어템이 뽑힌 시점부터는 라인 클리어가 말도 안 되게 빨라서 그때부터는 라인전을 하는 게 아니라 라인을 계속 밀어두고 로밍 형태로 게임을 플레이해주시면 됩니다. 근데 만약에 그 사이에 솔킬 낼 수 있다면 솔킬 내가지고 돈을 빨리 모으는 것도 좋습니다. 야, 이거 왜 플 안 쓰냐? 녹턴이 얼마나 센데 심지어 카사딘인데 쫄지도 않는다? 아주 간땡이가 부었구만. 자, 이러면 천이백 원 모였고 여기서 제일 중요한 템인 티아맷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생각보다 웃긴 게 요것만 나와도 라인 클리어 굉장히 빠르거든요. 지금부터 카사딘 지옥 예정이에요. 와, 진짜 미쳤다. 레벨도 낮고 템도 이것밖에 안 나왔는데 라인 클리어가 이래? 개사기 챔프. 얘들아, 이거 해보자. 다 좋았는데 에코가 킬 먹었네. 이건 변수. <laughs> 아니, 카사딘이 움직일 수가 없어. 나는 삼 초 안에 밀고 돌아다니는데 쟤는 라인 클리어하는데 엄청 오래 걸리죠? 잘 싸우긴 했는데 조금만 버텨라. Nice. Double kill 너무 달아요. 자, 이렇게 해서 십 분도 안 돼서 히드라를 뽑았는데 지금 라인 클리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얼마나 빠를까? Q를 먼저 쓰고, 어, 뭐야? 아, Q에도 라인 클리어가 되네? 얘는 하루 종일 이렇게 해야 라인 클리어 되는데. 우리 사딘씨가 정신 아직 못 차렸구나. 좀 더 커서 오세요. 좋다. 그리고 이게 자연스럽게 궁쿨도 줄여줘가지고 녹턴한테 너무 좋죠. 그리고 운영법이 너무 쉬워. 그냥 라인 밀고 합류만 하면 됩니다. 이건 좀 많은데? 자, 불 끄고 얘한테 갑니다.
어이구. 자, 그래 다 잡았죠? 게임이 쉽구만 쉬워. 자, 이러면 이번 턴에 top 좀 밀도록 할게요. 나한테 전령도 있으니까 이 차까진 갈 수 있어. 좋아요. 어, 수하이. 끈질기네. 오, 깔끔한데? 라핀이 느낌 좀 있다. 자, 이러면 용 먹기 전에 누굴 잘라든가 아니면 용한타를 해야 돼. 한 마리 컷. 공포 걸렸고. 에바 참치. 이거 사 대 오로 시작했는데 진 거 에바야. 일단 전판에 좀 억울하게 진 면이 있죠. 근데 이러면 이번 판은 전략을 좀 바꿔가지고 억지로라도 게임 한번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상대 라인전 상태가 힘든 챔프가 나왔죠. 요런 것도 이겨줘야 보람이 있으니까 진짜 무조건 이긴다. 오우, 이거 더블유 안 찍고 Q 찍은 게 한수였다. 그리고 플러스 저 친구 실수도 있음. 이러면 자연스럽게 구도는 저한테 넘어왔죠. 저런 원거리 대전은 만약에 라인전 때 근거리가 킬을 딴다? 굉장히 게임이 우세해집니다. 잡았다. 유신이 몸으로 잘 막았네. 요판 느낌이 좋구만. 야, 이거 굳이? 타준 건 고맙긴 한데 좀 아까웠다. 어, 잡은 것 같은데? 진짜 끝났다. 이건 누가 봐도 미드 차이죠? 자, 이번 턴에 무조건 한번 잡아야 돼. 자, 이런 미드 끝.
짜자잔.
아크샤님 너무 달아요. 저 보시면 이제부터 바로 도망가셔야 됩니다.
미미.
지지. 진짜 제가 봤을 때 녹턴 지금 너무 좋아요. 교전도 좋지, 라인 클리어 좋지, 철거도 빠르지, 스플릿 가능하지. 그냥 지금 최고의 챔프. 뭐야 얘네들. 이걸 각을 만들어줘? 이 영상을 통해서 대신 감사드린다는 말 전할게요. 그래, 원래 게임이 이렇게 돼야 되는데 스노우볼이 저절로 굴러가죠? 자, 바루스 여기 여기다가 이거 깔고. 게임이 쉽다 쉬워. 쿠키 영상. 자, 이렇게 해서 킬뎃은 이십 킬 일 대 육 어시, 딜량은 사만 이천구백사십일로 일 등 했고 거의 평균적으로 두 배 이상 많이 넣었습니다. 그리고 현재 이 메타는 초반과 중반이 굉장히 좋긴 한데 그 후반 가면 갈수록 효율이 떨어져가지고 초반에 망하면 녹턴의 힘을 발휘할 수 없으니까 그 점을 유의하시고 요 메타를 플레이하는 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